안녕하세요, 오윤기컴퓨터입니다. 어느 날 컴퓨터를 켰는데 부팅이 안 되고 지금 이런 화면이 뜨는 경험을 하신 분들이 분명히 계실 겁니다. 그래서 지금 바로 백업을 하세요 라고 하는 이런 강력한 <laughs> 메시지와 함께 밑에 여러 가지 항목이 있는데, 물론 지금 메시지대로 이제 백업을 미리미리 해놓으면 좋긴 하지만 어, 지금 이 단계를 그대로 따라 했다가는 낭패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계속을 클릭해서 단계대로 진행을 하게 되면 클라우드를 사용하게 됩니다. 클라우드를 사용하는 환경으로 바뀌어버려요. 어, 그런데 그 클라우드는 어, 용량의 한계가 있어요. 일단 오 기가는 무료로 줘요. 클라우드 용량 오 기가는 무료로 주는데, 어, 그 오 기가란 용량은 사실 큰 용량은 아니에요. 요새 메모리 스틱 일, 이만 원짜리만 사더라도 뭐 육십사 기가, 백이십팔 기가 뭐 이런 걸 생각해 보면, 어, 오 기가란 용량은 큰 용량은 아니거든요. 아주 적은 용량도 아니지만 아주 뭐 효율성 있게 활용할 만한 공간의 용량도 아닙니다. 일단 그렇게 오 기가라는 무료 용량을 주는데, 사용자들이 어떤 데이터를 저장할 때마다 다 클라우드로 저장이 이제 될 겁니다. 그러다가 무료로 제공한 오 기가라는 용량이 꽉 차게 되면 또 공간이 부족하다는 메시지를 띄우면서 그때부터는 유료로 전환을 해야 한다는 그런 메시지를 띄웁니다. 그렇게 되면 어, 내 중요한 데이터가 이제 큰일 나는구나 뭐 이런 생각을 하시게 되죠. 그러면서 뭐 유료로 전환을 하시고 클라우드 서비스를 더 큰 용량으로 바꾸시면서 이렇게 사용하시는 분들을 제가 많이 봤거든요. 그러니까 일종의 마이크로소프트의 어, 뭐라고 해야 될까요? 영업 전략이라고 해야 될까요? 뭐 그런 영업 전략 중에 하나인데, 지금처럼 이렇게 지금 바로 백업하세요라는 메시지를 보시게 되면 그런 내용에 대해서 모두 잘 인지를 하시고, 어, 나는 클라우드 서비스를 유료로 쓸 거야, 넉넉한 클라우드가 필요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절차를 따라서, 어, 실행을 해주시면 좋지만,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거에 대한 배경 지식이 없거나, 어, 잘 모르거나 여태까지 사용 안 하시고 계셨던 분들은 굳이 계속을 클릭해서 이 단계대로 따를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면 제가 지금부터, 어, 이 단계를 무시하고 넘어갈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 뭐 아주 간단합니다. 어렵지도 않아요. 클릭 몇 번만 하면 되는데, 어, 무심코 계속을 클릭하시게 되니까 이제 뭐 영업 전략에 이제 넘어가시게 되는 건데, 여기서 계속을 클릭하지 마시고 왼쪽 밑에 거부가 있습니다. 거부를 클릭하시면 돼요. 이렇게 거부라는 글씨가 나와 있긴 하지만 계속하고 비교해 보면 눈에 잘 안 띄죠. 계속 눈에 확 띄게 돼 있어서 이제 계속을 클릭하게 이렇게 지금 만들어 놓은 건데, 계속을 클릭하지 마시고 거부를 클릭하세요. 거부. 그 다음에 그러면 다시 백업 권장을 한다는 이런 메시지가 뜹니다. 뭐 위험하다, 뭐, 어, 내 데이터의 보안을 유지할 수 있다, 뭐 그런 내용들이죠. 여기서도 또 지금 백업이란, 어, 메뉴가 있고 지금은 건너뛰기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지금 백업이라는 메뉴는 눈에 확 띄게 돼 있죠. 그런데 지금은 건너뛰기라는 메뉴는 지금 백업보다는 눈에 잘 안 띄게 또 이렇게 해놨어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지금 백업 말고 지금은 건너뛰기를 클릭하세요. 예, 그러면 바로 이제 내가 원래 쓰던 화면으로 들어옵니다. 이렇게 부팅되기 전에 어, 저렇게 백업하라는 메뉴 말고도 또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에 로그인하라는 그런 메뉴도 있거든요. 그런 메뉴가 떴을 때도 굳이 로그인 안 하고 그냥 사용하시면 되는데, 어, 다음에 또 저한테 그런 로그인 하라는 메뉴가 뜨게 되면 로그인 하지 않고, 어, 사용하는 방법도, 어, 소개시켜 드려 보겠습니다. 예, 오늘은 마이크로소프트의 데이터 안정성을 가져가라는 그런 명목하에, 어, 클라우드 영업을 하고 있는, 어, 이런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지 제가 촬영을 해서 소개시켜 드려 봤습니다. 예, 이번 영상 이렇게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있었던 네가 내게 전부였단 걸.